오빠, 언니, 연금 문제의 진짜 함정은 바로 이 조기 수령에 숨어 있습니다. 급하면 일찍 받을 수도 있지 하는 생각이 제일 위험해요. 1년 일찍 받을 때마다 6%씩 5년 땡겨 받으면 평생 30%가 깎입니다. 이게 그냥 30%가 아니에요. 평생 죽을 때까지요. 매달 100만 원 받을 거 평생 70만 원만 받으실래요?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. 당장 급하다고 홧김에 도장 찍으면 나중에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해요. 오빠, 그 도장은 그냥 도장이 아니라 평생 후회 낙인이 될 수 있어요. 조기 수령은 한번 신청하면 절대 취소할 수 없습니다. 들으셨죠? 취소 절대 안 된다니까요. 다음 편은 오늘보다 더 무서운 부부연금의 배신. 둘이 들으셨죠? 합쳐 두 배가 아니라 반토막 나는 최악의 상황. 제가 막아드릴게요. 오늘 내용에 아차 했다면 화면 두 번 톡톡. 다음 편 함정 미리 피하려면 팔로우는 무조건 이득입니다.